이번 편은 애니 디지몬 프론티어의 세계관 8번째 영상입니다. 이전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내용 이해를 위해 앞전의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길 권장합니다. 그럼 재미있는 시간 되시길 바라며 지금같이 알아보도록 할까요? 로얄나이츠와의 전투 여파로 인해 디지털월드와 떨어진 달의 저편으로 넘어온 아이들. 이곳으로 넘어올 정도로 그 충격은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는 만큼 아이들의 상태는 전체적으로 부상이 심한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이에서 유니만 부상이 없을 뿐더러 무슨 일이 있었나 싶을 만큼 멀쩡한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유니는 다른 아이들과 다르게 육체는 없이 영혼만이 디지털월드에서 실체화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부상을 당하지 않았던 것이었죠. 하지만 유니는 과거 지하철역에서 자신이 죽을 위기의 사고를 당했다는 것을 기억을 못하는지라 디지털월드 속에서의 자신의 신체적인 비밀을 아직 모르는 상태입니다. 아무튼 혼자만 멀쩡한 유니를 보고 보코몬과 네몬은 이상함을 느꼈지만 운이 좋았나 보구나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넘겼으며 유니는 이때부터 자신의 상태에 대해 의구심을 가지기 시작하죠. 이후 스타몬들에게 구조된 아이들은 치료를 받아 회복을 하고 달에 서식 중인 디지몬들에게 도움을 받아 다시 디지털월드로 돌아가기 위한 방법들을 찾기 위해 힘썼으며 많은 우여곡절 끝에 디지털월드로 다시 되돌아가는 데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없는 동안 디지털월드는 로얄나이츠에 의해 많은 지역들이 파괴되어 사라져가고 있었죠. 디지털월드에 무사히 도착하게 된 아이들은 주변을 살펴보는 길에 도적질하는 사수몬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어서 빨리 로얄나이츠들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발걸음을 재촉하여 잔챙이 같은 사수몬을 상대하려던 찰나 이들 앞에 못 보던 인간 아이들이 등장했는데요. 바로 영상 3편에 등장했던 선택받지 못한 아이들이었습니다. 이 아이들은 오파니몬의 부하인 엔젤몬의 보호 아래 위험한 일이 가득한 디지털월드에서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었으며 든든한 엔젤몬과 함께한 덕분에 은근히 우쭐대는 것도 조금 생겼는데요. 그리고 여행하면서 나름 정의로운 일을 도맡아 지내왔기 때문에 디지털월드를 지키려는 나름의 사명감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저 선택받지 못한 아이들 중 저 두 아이들은 과거 진가람을 지속적으로 괴롭혔던 아이들이었는데요. 진가람은 저 두 아이들을 보며 표정이 어두워지고 말이 없어졌죠. 아무튼 사수몬은 엔젤몬이 정리하게 되면서 선택받은 아이들은 선택받지 못한 아이들과 정식 대면이 이루어졌는데요. 선택받은 아이들은 지금 이곳은 너무 위험하니 어서 빨리 원래 세계로 돌아가라고 제안하지만 선택받지 못한 아이들은 오파니몬에게 선택받아 스피릿을 계승받는다거나 현재 디지털월드가 어떤 분위기인지 전혀 인지하지 못하는 상태였으며 되려 선택받은 아이들을 보며 보코몬, 네몬 같은 약해 보이는 디지몬들을 데리고 있어봤자 위험하니 너희나 어서 빨리 인간 세계로 돌아가라며 무시하게 되었죠. 선택받은 아이들은 대화를 통해 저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진실을 말한다고 그들이 인정하고 되돌아갈 것처럼 보이지도 않아서 일단은 자리를 피하게 됩니다.
한편 진가람은 과거 자신을 괴롭혔던 아이들과 따로 자리를 가지게 되었고 다시 한번 폭력적인 행동을 하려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들은 엔젤몬과의 여행으로 많이 변한 것처럼 보였는데요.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그들은 진가람에게 너는 여전히 다른 사람 뒤에 숨어다니며 여기까지 온 것이 뻔하다. 약한 녀석은 어서 빨리 돌아가는 것이 좋으니 너희 친구들을 설득해서 인간 세계로 돌아가라고 제안하죠. 하지만 진가람은 십투사의 힘을 계승받으면서 그동안의 여행으로 남에게 의지하려는 약한 모습을 극복한 멋진 투사로 성장했기 때문에 나는 약하지 않다며 처음으로 그들에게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후 사수몬은 부하들을 동원해 아이들을 습격하기에 이르고 위기에 빠진 녀석들을 진가람이 용기 있게 구해주기도 했는데요. 연이어 스피릿을 사용하여 투사로 진화한 아이들이 사수몬과 그 부하들을 쓰러뜨리는 모습을 보고 선택받지 못한 아이들은 크게 놀라게 됩니다. 특히 가람이를 괴롭혔던 아이들은 그동안 약하다고 무시했던 것에 대한 사과를 전하며 갈등이 풀리게 되죠. 그렇게 선택받지 못한 아이들은 자신들의 입장을 이해하게 되면서 인간 세계로 돌아가려고 맘먹은 순간 로얄나이츠들이 등장하여 아이들을 인질로 납치하게 되는데요. 이들을 인질로 잡아간 이유는 바로 콩나물 마을의 데이터를 흡수하기 위한 것. 과거 마을 번영에 힘쓰느라 힘들게 지내고 있던 콩알몬들의 마을에 선택받지 못한 아이들이 심어준 콩들이 거대하게 자라게 되면서 생활이 안정되는 등 저들에게 큰 도움을 받았었는데요. 이를 통해 로얄나이츠들은 저 콩나물 마을의 데이터 열쇠에 대하여 아이들이 알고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인질로 잡은 것이었죠. 이후 이들을 쫓아온 선택받은 아이들이 도착하면서 초월종의 투사들과 로얄나이츠 간의 전투가 펼쳐졌지만 또다시 로얄나이츠들에게 패배하게 되었고, 이 과정 속에서 데이터의 열쇠의 위치가 노출이 되면서 콩나물 마을은 결국 로얄나이츠에 의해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건이 마무리가 되고 선택받지 못한 아이들은 작별 인사와 함께 인간 세계로 돌아가게 되었죠. 시간이 지날수록 디지털월드는 점점 바로몬이 예언했던 종말에 가까운 형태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주변 곳곳에는 로얄나이츠에 의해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으며 그들을 막기 위해 아이들은 아직 파괴되지 않은 마을에 미리 이동하였죠. 로얄나이츠들의 예상되는 다음 목표 타겟은 시작의 마을. 이 마을은 새로운 생명들이 태어나는 디지몬들의 시작 그 자체이기 때문에 여린 생명들의 보호와 함께 어떻게든 이곳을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너무나도 막강하고 공포스러운 로얄나이츠들이 마을에 습격하였고 우정훈과 선우현은 초월종의 투사들로 진화해 그들을 필사적으로 막아보려고 힘쓰게 되었는데요. 그 사이에 다른 아이들은 디지타마를 운송할 기차에 옮기는 작업을 하게 되었죠. 하지만 초월종의 투사들이 그들을 막아서기란 아직까지는 이들의 힘과 경험의 차이가 극심했기 때문에 선택받은 아이들은 또다시 로얄나이츠에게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위기에 빠진 우정훈과 선우현, 이때 이들 앞에 유년기 디지몬들이 로얄나이츠 앞에 막아서며 그들에게 마지막 저항까지 하는 등 절대절명의 위기에 몰리게 된 순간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그 순간 한때 적의 입장으로 싸웠던 스피릿들이 실체화가 되면서 다같이 함께하여 시작의 마을을 지키려는 의지가 깨어나 예상치 못하게 현재의 십투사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아이들과 사투사들은 함께 끝까지 저항하여 시간을 버는데 성공해 다행히 디지타마는 안전한 곳으로 옮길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시작의 마을은 결국 로얄나이츠에 의해 스캔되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아직 파괴되지 않은 마을에 빠르게 이동하고 대비하여 로얄나이츠들을 막기 위한 저항을 필사적으로 노력하게 됩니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역시나 패배의 연속이 이어지게 되면서 여러 마을들을 지켜내는 데 실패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로얄나이츠와 지속적인 전투의 경험 덕분에 초월정의 투사들은 점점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이제는 로얄나이츠와 어느 정도 견줄 수 있는 정도까지 이르게 되었죠. 이후 디지털월드는 마지막 한 곳의 지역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바로 오파니몬의 성이죠. 이곳마저 로얄나이츠들에게 스캔당한다면 디지털월드는 형태가 없는 상태인 완전한 소멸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디지털월드의 운명을 건 투사들의 처절한 저항이 시작되었고 확실히 이전보다 더욱 강력해진 투사들의 모습에 로얄나이츠는 당황하기에 이르렀지만 결국 아쉽게도 마지막 한 지역의 데이터까지 그들에게 스캔당해버리죠. 이리하여 디지털월드는 아무것도 없는 그 자체인 소멸한 상태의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디지털월드의 모든 데이터들은 루체몬에게 전달이 되면서 다크에리어 속의 봉인을 풀고 아이들 앞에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되죠. 이전에 바로몬의 예언이 실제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아이들은 루체몬에게 어떻게든 말이라도 설득해보려고 해봤지만 디지털월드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없애버리고 아예 새로운 질서가 잡힌 세계를 만들고 싶어했던 루체몬에게 와닿지 않았기 때문에 선택받은 아이들은 저 멀리 날려버리는데요. 그렇게 충격의 여파로 날아가게 된 아이들은 다행히 달까지 이어지는 선로를 타고 있던 트레일몬의 도움을 받아 일단은 루체몬에게서 멀리 도망치게 되죠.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빠른 소식을 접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